그래서 그 육백구십오 쪽의 하단부에 있는 example 식스를 보면은 우리가 이 전 페이지에서 했던 argument principle의 용도가 하나 보이긴 해요. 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하는 거는 요 함수, 요 함수가 제일사분면에서 일사분면에서 영이 되는 점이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가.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x, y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이런 함수가 있죠. 이런 함수가 있는데 일사분면이라 하면 이제 여기죠. 여기. 여기에서 요 f를 제로로 만드는 음, f를 제로로 만드는 어떤 점, 음, 요 점, 요 점, 요 점에서의 어, 에프지를 했더니 이게 영이 된다는 거죠. 음. 어, 요점 z에 대해서 요점 z equal x 플러스 iy인 어떤 특정한 점에 대해서 그 요 function 에프지가 영이 되는 그런 점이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 하나. 에프지가 제로가 되는 z라는 값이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이제 증명하라는 건데, 그렇게 되면 또 부수적으로 뭘 알 수 있냐 하면은 아까 우리가 이제 원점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쭉 가서 그 다음에 뺑 돌아와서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근데 일사분면이니까 이게 지금 그림은 이렇게 그렇지만 이게 멀리 가야죠. 그죠? 이게 굉장히 멀리 가서 이, 이 이제 이 반지름이 이 반지름이 이제 굉장히 큰 음, 반지름을 굉장히 크게 이제 그렇게 잡아야죠. 그렇게 되면 요 어, 사분원이 결국은 이제 일사분면 전체를 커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반지름을 크게 이제 해주면 돼요. 그래서 전체 일사분면에서 이제 에프지가 영이 되는 이제 그런 이제 z 값이 하나가 존재한다. 이제 그건데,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적분을 할 때 요 이제 커브, 즉 이제 무한대까지 가서 뺑 돌아와서 다시 또 무한대의 y 값에서 영으로 내려오는 어, 그런 커브 C에 대해서 어, integral C에 대해서 에프지면은 이제 지 삼승 더하기 사지 플러스 일이죠. 그 다음에 이제 f prime z니까는 이거는 이제 삼 z 제곱 플러스 사죠. 그죠? 요것에 dz를 하고 그 다음에 요걸 갖다 이제 어, 이 파이 i 분의 일로 나눴을 때 그때 값이 얼마냐? 어, 그러면 이제 제로가 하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제 n은 일이에요. n은 일이에요. p는 어떻게 될까요? p는 pole의 개수는 영이죠. 이게 pole이 없잖아요. 이게 pole이라고 하는 거는 어, 어떤 함수에다가 유한한 값을 넣었을 때 그 함수가 무한대로 발산해야죠. 예를 들어서 뭐, 뭐 z분의 일 이런 거. 그러면 이제 이거는 z equal 제로에서 영분의 일에서 무한대로 가니까 그런 게 pole이죠. 그죠? z equal 제로에서 이제 simple pole을 가진다. 뭐 이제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거 없죠. 그러니까 p는 영이에요. 어, 따라서 이 결과가 n-p이기 때문에 이게 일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어, 그러면 이 적분은 굉장히 좀 언뜻 봐서는 좀 복잡해 보이는 그런 양상을 띠지만은, 그리고 이제 이 커브 자체도 상당히 좀 이렇게 좀 이제 쉽지 않은 그렇게 보이는 어, 상황이지만은 이제 분모가 에프지고 어, 분자가 F prime Z 어, 이렇게 되고, 그리고 요 contour 내에 contour 내에 이 제로 에프지가 제로가 되는 포인트가 하나라는 거를 알고 있다면 어, pole이 영이라는 건 명백하니까 어, 따라서 이 결과는 n-p니까 일 해서 그냥 적분 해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이 적분의 결과를 알 수 있다는 것은 장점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음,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것이 하나라는 걸 증명하는 것도 목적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증명하느냐? 일단 이제 path가 이렇게 갔다가 뺑 돌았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x축을 따라서 가잖아요. 그죠? x축을 따라 쭉 가면 일단 보면 엑스 삼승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일 하면은 여기서 영이 될 게 없어요. 그죠? 어, x가 여기는 다 영보다 큰 값인데 영보다 큰 거, 영보다 큰 거, 영보다 큰 거 다 더하면 영이 될 리가 없죠. 그러니까 결국 이 축을 x축을 따라서는 전혀 영이 될 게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y축을 따라서 봅시다. 이거 서클은 세, 세 번째로 하고 이 y축을 따라서 이렇게 봅시다. 어, 그러면 이제 y축이니까 이제 z 대신에 아이와이를 집어넣어야죠. x는 영이니까. 그래서 아이와이의 삼승 더하기 사 아이와이 더하기 일인데 뭐 y가 영인, 영이라고 하더라도 y가 영이라고 하더라도 일이 남잖아요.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y축을 따라서도 에프지가 영인 거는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x축을 따라서도 에프지가 영인 경우는 없고 y축을 따라서도 에프지가 영인 경우는 없어요. 어. 그러면 이제 바깥쪽 요 서클에 대한 건데 이 서클에 대한 거는 반지름 R이 엄청 이제 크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G의 반지름이 엄청 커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지름이 엄청 커요. 어, 더하기 또, 또 일이 있어요. 이게 또. 어, 그러니까 이제, 이제 이 바깥쪽에, 이 먼 쪽에는 이제 영이 되는 어떤 그런 건 없는 거죠. 에프지가 영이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은 없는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일사분면 내에 이제 유한한 곳에 이제 그 Z, 에프지가 제로가 되는 점이 있는데 그게 하나라는 거죠. 하나. 하나라는 걸 증명하면 되고, 그래서 결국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먼 쪽에 먼 쪽에도 에프지가 영이 되는 것이 없기 때문에 따라서 에프지가 영이 되는 거는 요 boundary, 우리가 저기 이 폐, 폐곡선에 이 폐곡선을 따라서는 이 에프지가 영이 되는 건 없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에프지가 영이 되는 어떤 그런 포인트 Z는 이 폐곡선 내부의 어떤 유한한 값을 가지는 어떤 포인트 Z에서 에프지가 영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 포인트를 이제 찾으면 되는데, 어, 그럼 어떻게 찾느냐? 우리가 앞에서 Z가 X 플러스 아이와이일 때 이제 이게 어 저기 Z가 Z가 small r의 exponential i 세타였다면 에프지는 이제 large R의 exponential large I 세타 이렇게 해서 요 세타가 세타가 이제 얼만큼 변하느냐를 이제 찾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제 여기도 이제 세타가 large 세타가 얼마나 변하는가에 대한 이걸 찾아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x축을 따라서는 어떻게 되느냐? 요 x축을 따라서 x축을 따라서는 이제 y가 영이니까 어, z는 x가 되고 에프지는 에프엑스예요. 그러니까 여기 z 대신에 그냥 x를 집어넣은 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 이제 x 삼승 더하기 사엑스 더하기 일이에요. 그죠? 어, 그렇게 해서 실수값만 나타내니까 어, 그러면 이제 그 에프지가 R의 exponential i 세타에서 x축을 따라서는 이렇게 되고 이건 전부 다 실수값만 되니까 세타가 뭐가 돼야 되죠? 영이 돼야죠. 어, 세타 영이 아니면은 이건 복소수죠. 그죠? 어, 세타 영이 아니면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인데 그 이제, 이제 사인 세타 성분 때문에 복소수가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게 실수로만 남아 있으려면은 세타는 영이 돼야 돼요. 어, 그러니까 요 x축을 따라서는 이 세타 값이 하나도 증가하지를 않죠. 어, 그러니까 엑스와이 평면상에서 x축을 따라 쭉 간다면은 유브이 평면상에서도 u축을 따라서 쭉 가는 수밖에 없는 거죠. 실수만. 그리고 세타는 하나도 증가하지 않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예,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쭉 이렇게 이 반원 사분의 일 원을 따라갈 때 이제 Z가 R exponential I 세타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에프지는 Z 삼승이니까 R E I 세타의 삼승, 사지는 네 배의 R E I 세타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데, 지금 R을 갖다 굉장히 크게 했죠. 굉장히 크게 해서 이제 일사분면을 다 포함시키기 위해서 R을 굉장히 크게 했죠. 어, 그러니까 R이 굉장히 커요. 굉장히 큰데 여기는 굉장히 큰 거에 삼 승이에요. 여기는 굉장히 큰 거에 일 승이에요. 여기는 그것도 없어요. 그러면 어, 어떻게 되냐 하면은 이제 우리가 굉장히 크다는 거에 관점을 두면은 이 삼승항이 지배를 해요. 다른 것들은 미미하죠. 삼 승에 비해서 일 승이나 영 승은 미, 미미하니까 이 결과는 그냥 첫 번째 항이 지배적인 게 돼요. 음, 그러면 이제 R 삼 승에 exponential 삼 아이 세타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알 이의 i 세타니까 그러면 이제 이 large R은 이제 small r의 삼 승이 되는 것이고, 어, 그렇게 되는 것이고, large 세타는 이제 small 세타의 세 배가 되죠. 이렇게. 그죠? 어, 그런데 지금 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간다는 얘기는 이 small 세타가 영에서부터 쭉 해서 이분의 파이까지 가는 거죠. 그죠? small 세타가 영에서 여기까지 가는 거니까 이분의 파이까지 가요. 어, 그러니까 small 세타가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가니까, 그죠? 이분의 파이까지 변하니까 large 세타는 것이 세 배니까는 이분의 삼 파이가 되죠. 세 배니까. 그러니까 여기까지 갔을 때, 여기까지 갔을 때에 이 저기 유브이 평면에서는 어디까지 가냐 하면은 유, 이제 유브이 평면을 여기다 그릴까요? 여기다. 어, 이렇게 그리죠. 이렇게. 그래서 요 엑스와이 평면, 그 G가 존재하는 엑스와이 평면에서 이제 contour로 이제 세타가 제로부터 이렇게 이분의 파이까지 갔을 때, 어, 유브이 평면에서는 세타가 어떻게 돼요? 뺑 돌아서 이분의 삼 파이까지 가는 거죠. 이렇게. 예, 그렇게 된 거예요. 예, 그렇게 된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올 때, 그러면 이제 x는 영이니까 z가 아이와이예요. 그러면 에프지는 아이와이의 삼 승 더하기 사 아이와이 더하기 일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아이와이 삼 승 더하기 사 아이와이 더하기 일 해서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 있죠. 어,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이 탄젠트 어, large 세타는 U분의 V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U가 실수 부분이잖아요, 지금. 그죠? U가 실수 부분인데 실수 부분이 지금 일이에요.
그 다음에 V는 허수 부분인데 허수 부분이 뭐냐면 사와이 마이너스 y 삼승이 되죠. 그죠? 음, 그렇게 해서 그냥 사와이 마이너스 y 삼승이 되는데, 그러면 이제 아까 이 반지름이 매우 컸기 때문에 이 y가 굉장히 큰 값에서부터 쭉 내려오면서 y가 줄어드는 거죠. 그죠? 근데 y가 무한대에 가까운 큰 값에서부터 점점 줄어드는데 y가 무한대일 때 세타는 어떻게 되죠? y, y가 아, 무한대로 갔을 때는 세타가 어떻게 되죠? y가 무한대면은 탄젠트 세타는 이분의 파이죠. 그죠? y가 무한대로 갔을 때의 이 large 세타는 음, y가 무한대로 갔을 때 large 세타는 아, 지금 무한대가 아니라 마이너스 무한대죠. 지금 이게 그죠? y가 무한대로 가는데 마이너스 y 삼승이니까 이제 이제 y가 무한대로 가면은 이 마이너스 y 삼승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그러면 탄젠트 세타에서 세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y가 무한대에 있을 때 large 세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고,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y가 이가 되면 어떻게 돼요? y가 이가 될 때 y가 이가 되면은 사, 이, 팔이고 이의 삼승 팔이에요. 영이 돼요. 어, 그렇게 돼서 어, 이제 세타는 뭐가 되냐면 영이 돼요. 음. 그렇다는 얘기는 y가 무한대로부터 이까지 왔을 때 그때 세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 영까지 변하니까 어떻게 돼요? 세타가 이분의 파이만큼 증가한 거죠. 그래서 도합 어떻게 되죠? 이분의 삼 파이만큼 여기서 증가했고 이렇게 내려와서 이까지 왔을 때 이분의 파이만큼 증가했으니까 이제 도합 이 파이만큼 증가했죠. 음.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에서 영으로 갈 때, 이에서 영으로 갈 때는 지금 이제 이일 때 영이었는데 이제 영이 돼, y가 영이 되면 어떻게 돼요? y가 영이 되면 이쪽이 영이니까는 세타도 영이죠. 그러니까 이일 때 세타가 영이었는데 y가 영으로 돌아왔을 때도 세타가 영이에요. 그러면 이에서 영까지의 구간에서는 세타는 영에서 영, 변화가 없죠. 어, 그래서 도합 이제 여기서는 세타 변화 없었고 이만큼 갔을 때 이분의 삼 파이만큼 변화했고, 여기서부터 y equal 이까지 갔을 때 이분의 파이만큼 이제 증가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이에서 영까지는 변화 없고 해서 전 구간에서 이 파이만큼 증가한 거예요. 그렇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 그래서 음, 그래서 전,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이제 세타가 이제 그 C에 대해서 세타가 이 파이만큼 증가했고, 따라서 이제 그 적분이 적분 결과는 일이 됐어요. 그죠? 어, 적분 결과는 일이 됐고, 어, 따라서, 따라서 아, 아까 그 이제 음, 에프지분의 F prime G의 dz 한 거, dz 한 거에다가 이게 이제 contour에 대해서 한 거, 어, 한 것이 어떻게 됐냐면 i 세타였는데 결과가, 그죠? i의 이제 세타 이제 어, C에 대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것이 이제 이제 제자리로 돌아왔을 때 이게 이 파이만큼 증가했잖아요. 그죠? 이 파이 i가 됐어요. 이렇게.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이제 아까 우리가 이제 그 이 결과가 아까 어 이 파이 i분의 일의 integral에 이제 f분의 이제 df 이렇게 한 거, 이, 이거죠. 이 integral 말하는 거죠. 어, 했을 때 이것이 지금 현재 일이 되는데, 그죠? 이 파이 i로 나눠줬으니까, 그죠? 어, 그래서 이것이 일이 되는데 이것이 n 마이너스 p였고 요 p 값은 요거는 영이죠. pole은 없죠. 어, 따라서 따라서 n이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일사분면에서 일사분면에서 n 값은 일이다. 그래서 일사분면에서 fg 이런 함수를 영으로 만드는 어, g의 값은 하나가 존재한다 하는 거를 우리가 이제 이 지금 이 적분을 계산하지 않더라도 적분을 바로 direct하게 예, direct하게 지금 좀 전에 했던 그 integral C에 대해서 그 지 삼승 플러스 사지 플러스 일에 음, 삼지 제곱 더하기 사의 dz 이거를 직접 계산하지 않더라도 어, 우리가 요 앵글이 변화하는 이제 그 상황을 분석하면은 이 결과는 이 파이 i가 된다는 거예요. 이 파이 i. 어, 그래서 이 파이 i가 되는 이유는 이것이 이 파이 i 곱하기 이제 그 n 마이너스 p인데 음, n 마이너스 p인데 n이 일이고 p는 영이기 때문에 이제 이 파이 i가 됐을 거거든요. 음, 음. 따라서 이 적분 결과가 이제 이렇게 이파이 i가 된다는 것을 지금 우리가 이 세타를 분석함으로써 보였고, 그 이파이 i로부터 어, 우리는 이 pole의 개수가 요 에프지란 함수의 pole의 개수가 영이라는 거, 어, 즉 일사분면에 요 pole은 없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따라서 일사분면에서 에프지가 제로가 되는 그런 포인트는 하나가 존재한다 하는 것도 이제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